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전산세무 1급에 준하는 이 사채에 관한 강의 좀 드리겠습니다. 이 전산세무 1급에서의 사채의 그 중요도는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론 시험에도 출제되지만 회계처리 문제도 꼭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뭐 두루두루 잘 쓰이는데 우리 회계학에서 보면 이 사채 관련 회계처리가 굉장히 어려워하는 이유가 있긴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사채 관련 회계처리에서 있죠. 이 어려운 점이 뭐냐면 이게 그건 이 발행가액을, 그죠? 현재 가치라는 개념을, 그죠? 이 현재 가치에 의해서 발행가액을 결정합니다. 이 발행가액을 결정하는데요. 이 발행가액 결정이 현재 가치라는 개념이니까 그 현재 가치라는 개념을 모르고는 이걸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정확한 있죠. 이 현재 가치라는 개념은 재무관리론에서 배우게 되는데요. 이 재무관리에서 이제 우리 화폐의 어떤 가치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고 있는데 시간에 따라 화폐는 변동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변동시키는 요인을 뭐라고 봅니까? 이자율에 의해서 화폐는 달라진다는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그 10만 원을 그저 은행에 가서 이렇게 입금하고 1년 뒤에 찾으면 그 화폐의 가치가 달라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자율에 따라 그 화폐의 가치는 변동한다는 건데요. 그래서 이거 회계 1급, 세무 2급 할 때 여러분이 배우셨는지 모르지만 이 가치 모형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를 입장에서 일정 시점에 미래에 있죠. 가치를 뭐라고 하냐면 미래 가치랍니다. 지금 10만 원은 1년 후에 얼마일까? 그죠? 미래 가치가 됩니다. 지금 10만 원을 이자율 10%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1년 뒤에 찾으면 얼마가 될까요? 10만 원에 만 원이 붙으니까 11만 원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바로 미래 가치라는 개념이고요. 현재 가치라는 개념은 뭐냐면 미래의 일정 시점의 금액이 지금 현재 얼마냐? 이게 바로 현재 가치가 되겠어요. 그 현재 가치가 사채를 발행할 때 있죠. 발행가의 결정에 사용되기 때문에 현재 가치라는 개념을 모르고는 이거를 할 수가 없다. 이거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있죠. 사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미리 판서를 좀 해놨는데요. 유인물 같은 거 좀 참고하고 첨부되어 있는 유인물 좀 참고하시면 되는데, 이 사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채는 결국은 회사가 발행한 채권을 얘기하는 거고, 회사가 자본을 조달하기 목적이에요. 돈을 빌리는 거예요. 누구한테? 금융회사에 빌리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있죠. 자기 직접 공모를 합니다. 사채 사세요. 그죠? 떡 사세요가 아니고 사채 사세요 해가지고 이거 돈을 좀 빌려달라. 대신에 공짜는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자를, 그죠? 이 액면의 10%를 주겠다. 그리고 몇 년을 쓰겠다는 겁니까? 3년을 사용하고 이자는요, 매년 말 있죠. 1년이 지난 후 후지급. 후급이란 말은 1년이 지나면 그 다음에 이자, 그죠? 내가 약속한 이 이자를 주겠다. 이렇게 사채권을 발행합니다. 근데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야 될 개념은, 내가 만약에 이걸, 그죠? 내가 일반인한테 10만 원을 빌리게 되면 내가 지급해야 될 이자가 있는 거죠. 그 이자가 액면 이자가 아니고 어떤 이자라는 거예요? 시장 이자라는 거죠. 내가 은행에 빌렸다면 시장 이자율은 은행 이자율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은행에 빌렸다면 은행 이자율에 따라 이자를 줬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액면 이자율이라는 건 뭐냐면 명목상의 이자율이지 실제 이자율이 아닌 거예요. 그죠? 그게 이제 큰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발행 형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액면 발행은 뭐냐면 발행가액, 액면 발행, 발행가액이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이 발행가액이란 말은 뭐냐면 발행가액은 사채 발행하고 돈 받은 금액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채 발행하고 돈 얼마 받았냐 이거죠. 액면 발행이라는 거는 액면가액을 발행가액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액면 10만 원 받는다는 말은 내포하는 부분이 이런 이자율이 똑같다는 말이에요. 액면 이자율하고 뭡니까? 시장에서 주는 이자율이 똑같다는 말이에요. 그런 걸 내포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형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이 액면 발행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 장기 차입금을, 그죠? 장기 차입금은 돈을 빌렸어요. 그리고 장기 차입금 했다가 3년 이자 주고 나중에 상환하는 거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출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액면 이자율은 금융회사만이 일정 사용하고요. 현실 모형은 바로 있죠. 요 모형이 됩니다. 현실 모형은 할인 발행이, 그죠? 일반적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현실에 적용하는 거. 이 할인 발행. 그럼 할증 발행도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사채는요, 일반 사채는 발행하는 자 입장에서 우리나라에서 있죠. 상장기업 몇 군데만 발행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형은 있지만 현실적으로 일반인들이 사채를 사냐 이 말이에요. 지나가는 주식회사 땡땡이 사채를 발행한다 해본들 사용이, 그죠? 이거 사질 않죠, 그죠? 거래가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좀 괴리감이 항상 있습니다. 뭐 그런 회사 안 들어가면 해볼 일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출제를, 그죠? 이렇게 어렵게 내는 이유가 바로 요거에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일반적인데요. 이 할인 발행을 기본 모형으로 하고 할증은요, 대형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할인 발행을 가지고 한번 해보는데요. 저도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이 사채에 대한 있죠.
이 회계 처리를 잘 몰라가지고 굉장히 헤맸고 힘들었고요. 강의하면서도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전달해 드릴 거냐 이런 부분이 있으면 잘 이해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뭐 이렇게 문제는 풀 수 있는데 의미도 모르고 하는 듯한 그런 개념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누구나가 똑같습니다. 사채에 관해서는 명쾌하게 있죠. 이해하는 사람도 잘 드물고 강의도 명쾌하게 이해해서 강의하는 사람 별로 드뭅니다. 물론 잘하신 분도 많지만 대부분 잘 모르는 채 강의를 하고 내가 모르는데 그죠? 다른 사람이 강의를 받는 사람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죠? 그런 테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엔 어떻게 할까 했을 때 좀 다르게 접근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판서를 미리 해놨는데, 할인 발행이란 말은 뭐냐면 액면은 지금 회사가 얼마 주겠대요? 10%다. 근데 이때 있죠. 은행에 맡기면 몇 프로냐면 12%를 준대요. 요런 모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회사에 돈을 10만 원 맡기면 얼마나 준대요? 이자 10% 준대요. 근데 그 자가 은행에 10만 원 맡겼을 때는 얼마 준다고요? 15% 줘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우리 회사에 회사채를 살까요? 은행에 투자할까요? 은행에 투자하면 그러니까 발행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채권을 발행해봤자 아무도 안 사요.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거래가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이 두 개의 차이가 얼마나 납니까 지금? 2%가 차이 나잖아요. 그죠? 이 이자율의 차이를 보상해주지 않고는요, 거래가 안 될 거라는 거죠. 어떤 식으로라도 2%의 차이를 보상해주면 등가가 되면, 즉 2%만큼의 보상을 해준다면 이게 거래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는 모형이냐면, 할인이란 말이 뭐죠? 2%를 그죠? 10만 원 받는 게 아니라 8만 원 받는 거예요? 예, 10만 원보다 적게 받는다. 그죠? 할인이란 말은 액면보다 적게 받겠다. 왜 적게 받겠습니까? 요 차이를 보존해주기 위해서는 적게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할인 발행이라는 개념이 나타납니다. 아, 그냥 이걸 11% 주면 되지. 저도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안 되니까 문제. 그러면 이 11%를 맞추면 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사채 모형이 너무 쉽죠. 장기 차입금하고 똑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현실 모형이니까 이 차이를 보존해 주는데 그러면 적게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얼마를 적게 받아야 될지, 그죠? 도대체 10만 원을 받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그럼 얼마 받아야 되니? 그게 바로 뭡니까? 발행가액이죠. 이 발행가액 결정을 어떻게 한다고요? 발행가액 결정은? 현재 가치에 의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람들이 힘드는 거야. 미래에 뭡니까? 미래 이 사채 발행에 따른 미래 현금에 있죠. 현재 가치에 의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이 사채 발행의 미래현금이라는 건 이거죠. 만약에 지금 사채에 따라 가지고 현금이 어떻게 유출될지를 한번 봅니다. 그리고 1년, 1년, 2년, 3년. 그러면 지금 이자가 얼마 나갑니까? 10,000원, 10,000원, 10,000원. 세 번 나갈 거 아니에요. 이자가 나갈 거고. 그럼 마지막에 원금이 어떻게 됩니까? 10만 원, 원금이 이렇게 나가죠. 이 사채 발행에 따라 1차 연도 10,000원, 3천 이렇게 나갈 거 아니에요. 11만 원. 이 가치, 현재 가치 있죠, 지금. 그죠? 지금 이거의 가치, 지금 현재 가치. 1년 후에 10만 원에 있죠. 현재 가치는 얼마고, 1년 후에 10,000원 현재 가치는 얼마고, 2년 뒤에 현재 가치는 얼마고, 3년 후에 현재 가치는 얼마고, 그걸 전부 다 구해가지고, 그죠? 예, 발행가격이 결정됩니다. 그거를 시험에 여러분한테는 출제되지 않습니다. 그거는 중급회계나 세무사나, 그죠? 회계사 시험은 출제합니다. 그걸 발행가격을 구해보라는 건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발행가격을 구했을 때 여기 여러분들 제가 나눴던 유인물에 보면 액면 발행이 할인 발행에 보면 현금이 얼마입니까? 거기 보면 95196이라고 보입니까? 그죠? 95196이라고 하고 거기에 뭐 현가계수 제가 막 했죠? 이런 걸 몰라도 돼요. 여러분 시험 문제 출제되는 게 아니에요. 하여튼 이런 형식에 맞춰 가지고 하면 이 금액은 얼마냐면, 그죠? 95196이 되더라, 그죠? 현금이 95196이 되더라, 그죠? 95196이 되면 되는데 이걸 숫자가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하는 메커니즘은 똑같으니까 숫자를 이렇게 너무 지저분하면 너무 힘들죠, 그죠? 그래서 그냥 그걸 95,196원, 그러니까 4804가 10만 원을 빼면 얼마입니까, 여기? 빼면 4804가 되는데 이 4804만큼 덜 받아라. 요 4804가 뭡니까? 2%를 보존해주는 그 금액이 되는 거예요. 그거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시험은 여러분 전산세무 1급 시험에서는 이걸 구하라는 게 아니고요. 얼마에 발행하였다 이렇게 나와요. 10만 원짜리 있죠. 사채액면 10만 원을 95,000원에 할인 발행하였다 이렇게 나와요. 그죠? 구하라는 문제는 출제되지 않고요. 얼마에 발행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메커니즘 일단 이해합니다. 그래서 현금 얼마 받았냐면 9억 95,000원 받았다 가정할게요. 그럼 사채는 95,000원. 이렇게 될 겁니다. 일단은 여기에 있는 내용을 이해시키기 위한 겁니다. 여기 회계기준 얘기는 요거예요. 여기인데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걸 사채를 힘들어하냐면 첫 번째가 현재 가치라는 개념이 있죠. 그걸 일단 이해를 해야 되고, 두 번째가 뭐냐면 지금 그죠? 간접법 회계 처리 때문에 있죠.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라는 이상하게 나타나는데요. 이런 것들이 왜 나타나는지를 확인시켜 드리려는 겁니다. 이해를 해보자 이거죠. 자, 이렇게 사채를 현금 95,000원 받았죠? 그럼 사채가 부채가 얼마입니까?
95,000원이 돼야지, 당연히. 왜냐하면 이 거래에서 없다고 하면 돌려줘야 될 게 얼마입니까? 95,000원 아닙니까? 자, 볼게요. 자, 이자 비용은 여러분들 볼 때 얼마가 되겠습니까? 내가 얼마 빌린 거예요? 95,000원을 빌렸다면 내가 실제 이자 비용으로 계상해야 될 금액은 은행에 빌린 이자이죠. 내가 주겠다는 이 액면 이자입니까? 이 액면 이자는 명목상의 이자죠. 1% 주겠다면 1%가 이자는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자금 사용에 따른 대가는 얼마입니까? 그죠? 이거 12% 있죠. 시장 이자율에 의해서 있죠. 이자 비용을 지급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95,000원을 빌렸죠. 그죠? 그럼 1년 사용했어요. 그러면 내가 이자 비용 얼마가 될까요? 보면. 이자 비용 95,000원에서 이렇게 봅니다. 몇 프로 하면 됩니까?
12%.
여기 이자 비용 되는 거죠? 내가 다른 은행에서 95,000원을 빌렸다면 줘야 될 이자 비용이 95,000원 아닙니까? 95,000원에 11%죠. 그죠? 그 맞죠? 10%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 95,000원에, 그죠? 이거 12% 하면 얼마가 되냐면 1111400이 됩니다. 그죠? 근데 액면 이자는 얼마 줘요? 10,000원 주기로 했잖아요. 액면 이자는 10% 우리 회사가 주기로 한 거나 10,000원씩 주기로 한 거잖아요. 그죠? 아니, 그 보세요. 보니까. 아니, 이자가 이만큼 줘야 되는데 얼마 줬어요? 10,000원밖에 안 준 거죠? 지금 당장 주는 게 아니고 언제 주는 거야? 나중에 이제 상환할 때 95,000원 받았지만 상환을 10만 원 하는 거야. 그럼 얼마를 덜 준 거야? 부채가 이만큼 줘야 되는데 덜 줬으니까 1,400원만큼 어떻게 됩니까? 늘어난 거죠, 사채가. 그럼 부채가, 왜냐하면 덜 줬잖아요. 그죠? 이만큼을 줘야 되는데 덜 줬으니까 부채가 늘어난 거죠, 사채가. 덜 주는 모양이야. 그러면 또 보세요. 그럼 이렇게 되면 사채 지금 장부가액이 얼마입니까, 지금? 95,000원 하면 96,400원이죠. 이걸 또 1년 쓴 거죠, 이만큼은. 이만큼 빌린 거니까. 요 이자 비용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요게 두 번째가 바로 뭐냐면 96,400원을 빌렸죠, 그죠? 여기 12%를 또 해야 되지, 그죠? 그죠? 그러면 96,400원 해서 그러면 11568. 여기 또 숫자가 지저분해. 11568. 이렇게 되겠습니다. 11568인데 그냥 숫자를 그냥 11 116빵빵으로 할게요. 그죠? 그냥 뭐 단수 차이니까 6빵빵. 단수 차이입니다. 그러면 현금은 또 얼마 줍니까? 10,000원 줬으면. 아니, 11,600, 은행에 빌렸다면 11,600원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안 주고 얼마 준 거예요? 10,000원밖에 안 주는 거죠. 그럼 뭐야? 너는 왜 빚이 또 늘어났죠? 나중에 상환해야 할 금액이 더 늘어난 거죠. 그럼 여기 얼마?
늘어난 거야. 그리고 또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지금 현재 남아있는 금액은 이것도 10,000원 줄 거 아니에요, 그죠? 10,000원 줄 거고. 그러면 사채 금액은 이거 얼마가 5,000원이니까 이거 빼면 3,000원, 2,000원. 그죠? 2,000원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자 비용은요? 이게 12,000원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사채가 얼마 됩니까? 전부 다. 사채가 전부 다 지금 현재 요 시점의 사채의 장부가액은, 그때 장부가액은 제가 볼게요. 거기에 보면 요 시점의 장부가액은 9만, 그죠? 96,400원. 요 시점의 장부가액은 98,000원. 요 시점 마지막에 장부가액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전부 다 덜 줌으로써, 그죠? 적게 줌으로써 계속, 그죠? 이 사채를 사채만큼 늘어나서 10만원이 되는 거 아니야? 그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사채는 이때 줄 때 뭡니까? 덜 준 이자를 이렇게 뭐야? 현금. 그죠? 이렇게 딱 떨어지죠. 요거 이해되겠죠? 원래 FM은 이거단 말이야. 원래 FM. 이렇게 하면 이해되겠죠? 그죠? 덜 줘서 계속 나중에 상환할 때 같이 주는 거네? 그죠? 할인 발행. 적게 받았다가. 그럼 여기서 보면 이자 비용은 어떻게 됩니까? 이자 비용은 매액이 뭐야? 계속 늘어나고 장부가액도 매액이 늘어나고 지금, 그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모형 지금. 그래서 여기 보면 할인 발행은 계속 뭡니까? 여기 보면 장부가액하고 이자 비용. 그죠? 이거는 액면 발행, 아니, 할인 발행은 증가하고 이것도 뭡니까? 이자 비용도 계속 두 개 다 증가했죠. 그죠? 보세요. 장부가액도 지금 계속 증가하고 이자 비용도 증가하죠. 그죠? 예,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요거 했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회계처리를 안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회계처리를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회계기준은 이렇게 회계처리를 안 한다는 거죠. 왜 그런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우리 정보이용자들은 있어 이 사채를 할인된 금액으로 기록하게 되면 궁극적으로 나중에 상환해야 될 총액 있죠. 그거를 모르는 거예요. 도대체 끝이 어디냐 이 말이야. 너희가 나중에 궁극적으로 상환해야 될 명목 금액은 얼마인지를 모르는 거야. 정보이용자 입장에서. 얼마를 할인했는지 순액으로 하면 얼마가 뒤지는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정보이용자 입장에서는 기업에 투자할 때, 그죠? 이 지금 현재 순액으로 받은 이 금액보다는 나중에 상환될 총액 있죠. 이 총액에 관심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물어봐요. 여러분들 어떤 정보가 더 좋을까요? 이렇게 할까요? 총액을, 그죠? 가르쳐 주는 걸 좋아할 거 하니까. 전부 다 정보이용자가 어떻게 합니까? 총액을 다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보이용자 입장에서 회계가 존재하는 이유가 정보이용자의 유용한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그걸, 그죠? 회계 기준에서는 정보이용자가 원하는 대로 있죠. 어떻게 하냐면 이 사채를 어떻게 되냐면 현금을 95,000원, 사채도 95,000원 이렇게 받았는데요. 사채를 95,000원으로 밝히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아니, 사채를 10만 원으로 해달라 이거죠. 궁극적으로. 그죠? 이렇게 밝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죠? 이 차익이 대체 차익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지금 이렇게 가면 좋겠는데 이상하게 이렇게 되니까 뭔가 하나의 뭐예요? 이 뭔가 이 금액에 해당되는 명목적인 가액이 와야 되죠. 그죠? 차변에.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하냐면 이게 사채를 할증했어요? 할인했어요? 할인 발행에 따른 차금이랍니다. 차금. 빌려온 금액. 명목상 이거를 올리니까 어쩔 수 없이 대체 차익이 안 맞으니까 빌려온 명목상의 금액을 하나 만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합니까? 예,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거 5,000원 이렇게 기록한다. 그리고 사채는 무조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안 하고 10만 원을 이렇게 기록하더라고요. 이렇게 기록하더라고요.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정보를 보여줄 거냐 이거잖아요. 지금 현재 이 시점에 사채의 장부가액이 얼마입니까? 10만 원이 아니에요. 왜? 이때 부채가 그러면 10만 원이란 말입니까? 아니잖아요. 돌려주면 지금 당장 없었던 걸로 돌려주면 돈 95,000원 돌려줘야 되죠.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채를 액면가액을 전부 다 적고 사할차는 어떻게 합니까? 사할차는 부채를 차감해버립니다. 부채를 차감한다는 게 여기 5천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사채의 장부가액은 얼마입니까? 발행 시점에. 장부가액은요, 9만, 차감이 되죠. 95,000. 그러니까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이거는 결국은 선급이자 성격이 되는 거예요. 선급금. 이걸, 그죠? 부채를 차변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선급금, 자산계정 하나 만든 거예요. 명목상에. 이렇게 가면 편한데, 이걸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순간부터 뭐예요? 이 간접이잖아요. 간접법. 직접법 생각이 아니라 간접법으로 이렇게 처리하잖아요. 부채를 차감하면 이렇게 보여주는 게 이때부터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이해를 하는데, 알만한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 역으로 들어보니까 순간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변화를 잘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그러면 이렇게 하고 있죠. 요 이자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자를 얼마 줍니까? 11,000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면 95,000을 해서 있죠. 이걸 줘야 되는 거니까. 항상 이자 비용은, 회사가 계상한 이자 비용은 어떤 이자율? 바로 시장 이자율에 의한 있죠. 이자를 적용한 금액이 있죠. 이자 비용이 되는 거예요. 항상.
자, 그럼 이 금액이다. 그러면 현금 얼마 줘요? 10,000원 주죠? 그러면 나머지 빚이 발생하는 거 아니에요? 적게 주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뭐예요? 여기